이번 문제는 로그 함수 문제입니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함수 y는 로그 이 x 플러스 일, y 로그 이 x 플러스 일 플러스 이의 그래프가 두 직선 x는 영, x는 삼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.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함수 딱 봐봐요. 딱 잘라지죠. 딱 잘라집니다. 그럼 이제 딱 평행사변형 되죠. 평행사변형 되는데 이게 이입니다. 마이너스 일이고. 근데 여기가 몇일 것 같아요? 제가 물어보는 겁니다. 그냥. 이게 일입니다. 그럼 얘는 이가 됩니다. 얘는 원래 딱 봐도 얘는 이입니다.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하면 이예요. 이가 되고요. 그럼 얘 높이를 구해야죠. 높이. 높이가 근데 x가 삼까지예요. 삼. 그러면 x가 삼까지고 높이가 밑변이 이거 x가 삼입니다. x 여기가 접전이 접전 여기가 삼입니다. 그럼 얘는요, 평행사변이면 넓이 공식 에이피 아닙니까? 그럼 이제 이 곱하기 삼, 육, 정답 육입니다.